여러분, 전 있잖아요. 언덕이 두렵지 않습니다. 가자!
팻바이크지만 언덕에 강하다. 스카닉 F20.
뭔데? 무시하냐? 에이, 유, 유.
출발 전 배터리를 만땅으로 충전한 Naori. 오랜만에 서울 마실 갈 거예요. 여기서 잠깐 배터리 잔량은 요런 식으로 확인하면 되고요. 이제 충전한 배터리를 넣어보아요. 스카닉 F20은 분리형 배터리라서 충전하기 아주 편했어요. 이제 조작법을 알려드릴게요.
이거 시동 킬 때는 그냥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. 이렇게.
하, 하여튼 계기판에도 키를 꽂으면 작동이 돼요. 키를 꽂아야 작동이 되기 때문에 도난 방지가 돼서 아주 좋더라고요. 이것저것 만지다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. 키를 돌리면 요런 식으로 전조등, 후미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. 기본으로 주는 데다 따로 자전거랑 연동이 돼서 참 좋은 것 같아요.
켜고 끄고, 전조등 후미등 켜고 끄고. 오케이?
안 되는데?
에? 아. <laughs> 미안합니다, 미안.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아니, 다시 좀.
신기한 건 브레이크를 잡으면 후미등이 무조건 켜지더라고요. 이제 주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그 파츠 단수랑 속도계 같은 게 딱 나오는 그 시계같이 생긴 게 있고요. 그리고 자전거 단수, 이거 시마노거든요. 이거 기어를 가볍게 하려면 이거 누르면 되고, 그리고 기어를 무겁게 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. 완전 편해요. 그리고 파츠 단수를 올리시려면 요거 M자 있어요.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.
오 단까지 있네요. 삼 단까지만 해도 완전 충분할 것 같아요. 슝슝 나가요. 그리고 아재 비켜라! 비켜! 비켜! <laughs> 자, 앞에 잠수교가 보이는데요. 이때 단수를 올리겠습니다. 쭉 지금 사 단까지 올렸거든요. 쭉쭉 나가요. 후! 와, 이렇게 편할 줄이야. 세상에. 우와, 사 단이 완전, 완전 그냥 달린다. 와, 지금 속도 이십 정도 붙어요.
타스는 전기의 힘을 빌리는 거라면 스로틀은 온전히 전기의 힘으로 달리는 건데요. 스로틀로 달리려면 오른쪽 손잡이를 돌려주면 돼요.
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요런 식으로 슝슝 나가서 오른쪽 손잡이 쪽은 주의해서 만져줘야 해요.
여러분, 전 있잖아요. 언덕이 두렵지 않습니다. <laughs>
팻바이크지만 언덕에 강하다. 스카닉 F20 바퀴는 이십 인치로 두껍기 때문에 거친 노면에서도 잘 달릴 수 있어요. 앞뒤 짐받이와 바구니가 달려있어서 마실용이나 배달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전기 없이 그냥 한번 주행을 해봤는데요. 어, 어떤 느낌이냐면 생각보다 많이 힘들진 않고 그냥 일반 하이브리드나 미니벨로 타는 듯한 느낌? 속도는 어, 솔직히 말하면 막 엄청 잘 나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막 힘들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기본 모델인 스카닉 F 이십 삼십육 볼트 칠 점 오 암페어의 가격은 구십사만 구천 원으로 타츠로는 최대 칠십 킬로미터, 스로틀로 할 경우엔 삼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요. 제 건 최대 칠십이 킬로미터, 스로틀로 할 경우 약 삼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요. 스카닉 에프이십의 최대 장점은 에이에스인데요. 에이유테크사의 전국 대리점 수는 이백여 곳으로 에이에스 받기 좋아해요. 거기다 에이에스 보증기간은 최대 이 년이니 에이에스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마치 우리가 삼성을 사는 이유와 같다고 생각해요.
초컷이 압구정에 왔시유. <laughs> 새벽 네 시에 일어났시유.
먼저 자전거가 지나가기 좋은 넓은 개찰구도 있었고요. 입구 쪽에 엘리베이터 하나. 역 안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었어요. 다만 노약자와 장애인 우선이니 꼭 양보해드려야 해요. 하여튼 점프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.
아, 지금 접는 거는 이따가 찍을 거죠?
아니요, 이거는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안 접을 겁니다. 평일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 이러면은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접으시면 돼요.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안 접는 거예요. 접을 수는 있어요. 갑시다.
쉽다길래 한번 접어봤어요.
어떻게 하지?
꺾어. 어.
오, 쉽네?
응, 쉽다니까.
오, 진짜 쉽네? 제가 이런 식으로 접으시면 됩니다. 핸들도 있거든요. 얘도 빼가지고 접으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 상태로 해가지고 집어넣도록 할게요. 그럼 이상으로 AU테크의 스카닉 F 이십 요 전기자전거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